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오늘은 노블레스 결혼정보사는 뭐고 상류층 결혼정보사에는 뭐냐고, 어느 회사를 가도 우리가 노블 노블 노블, 우리는 노블레스 한다고, 또는 우리가 다 상류층까지 다 있다고 그런다고, 이래서 노블레스라는 그 레벨에 따른 그 서로의 그 각자 회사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노블레스에 대해서 서로들 동상이몽이다 보니까 가입해놓고 낭패를 많이 당하셔서 오늘 노블레스라는 것에 대해서 그 각 회사마다 내걸은 게 어느 정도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블레스에 대해서 동상이몽, 단어는 같은데 서로 생각이 달라. 누구랑 생각이 달라요? 회사마다 노블레스라는 기준이 다르고, 또 제일 중요한 건 고객들이 피해보는 거는 회사와 고객이 가입할 때 네네네네 노블레스입니다, 노블레스입니다 했는데 내가 생각하는 노블레스는 이건데 여기야. 그래서 미팅의 퀄리티 때문에 너무너무 속상해하고 컴플레인 걸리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반 결혼정보회사 D사나 G사도 뭐 고졸부터 전문대까지 누구나가 다 가입하는 회사지만 거기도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 다 있어요. 근데 그야말로 그거는 퀄리티가 너무 낮게 해서 동상이몽이야. 아, 따님이 대학 나오시고, 아, 연구원이시고, 아, 그러면 노블이시네, 노블. 그러면 여기 남성분들 노블 단계, 뭐 또는 노블레스 스페셜 단계 가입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덜커덩 가입을 했더니 매달 기계적으로 프로필을 몇 개씩 보내주잖아요. 일반 회사는 맞춤 매칭을 안 하니까. 근데 오는 프로필이 어머 뭐야 이런 사람 보라고. 그래갖고 휘지 해갖고 또 다음 달 기다려. 아, 한 달 한 달 나이가 혼수인데 말이에요. 그럼 다음 달에 온 사람도 무늬만 노블레스야, 직업이. 근데 만나보니까 또 집안이 안 따로. 이러면서 일반 회사의 그 컴플레인의 주된 내용은 미팅의 퀄리티, 즉 노블레스에 대한 그 동상이몽, 고객이 생각하는 것과 회사가 정한 기준이 달라요. 자, 일반 회사에서는요, 노블레스라는 거는 남성분 경우 대학 나와서 직장을 다니시면 노블레스예요. 그러니까 중견기업도 다 들어와요. 노블레스 스페셜은 말 그대로 철밥통을 얘기해요. 공무원이라든가 공기업이라든가 임용한 교사라든가 요런 분들을 얘기하고요. 거기에다 중요한 거, 글쎄 노블의 관점은요, 저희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에서는 남성 본인의 능력은 기본이고요. 집안까지 봐서 최소한도 중상층서부터 그 이상일 때 노블레스라고 하는데, 일반 회사에서는 남성분이 대학 나와서 그냥 중견기업이든 뭐 대기업이든 뭐 다 다니면 노블레스 스페셜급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컴플레인이 되게 많으시고 이제 불만을 많이 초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서로 동상이몽이었던 거예요. 아, 노블이시네, 노블이시네. 그러니까 노블레스 스페셜에 가입하세요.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생각한 노블레스가 아닌 동상이몽이었다. 요거니까 일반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실 때는 내가 원하는 노블인지 그거를 정확하게 집안은 어느 정도고 집안 소개도 안 하지만 그 다음에 남자분 직업이나 이런 게 어떤 걸 노블레스라는 기준으로 하시는지 정확히 알아보고 가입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하나가 문제가 뭐냐 하면, 이 노블레스 회사들은 주로 이제 상류층 결혼정보회사라고 그 간판을 내거는 거는 원래는 국가 권익위로부터 권고사항으로 이 경고를 받아요. 그래서 상류층이란 말을 원래는 안 쓰는데 일부러 상류층 결혼정보회사라고 하면 우리 회사가 더 돋보일 것 같아서 일부러 쓰는 회사도 있어요. 그만큼 마케팅이 화려하다는 거죠. 조심하시고요. 상류층 결혼정보회사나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나 똑같은 뜻이에요. 단지 그 인권위 같은데 걸리지 않으려고 우리가 보통의 경우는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노블레스라는 건 뭐냐 하면 아주 허황되게 또 동상이몽으로 뭐 상위 1%만 한다, 0.1%만 한다 막 이러는데, 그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의 이 노블레스라는 뜻은요, 우선은 첫째로는 본인뿐만 아니라 집안을 본다는 게 다르고요. 집안은 그 한 상위 10%부터 가입을 해요. 근데 10%라는 게 꼭 재력만은 아니거든요. 근데 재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통계청 자산으로 한 12억 정도더라고요. 저번에 보니까. 그래서 1, 20억 정도인데 아들이 훌륭한 학교 나와서 훌륭한 직장을 가졌어. 전문직이나 엘리트군이에요. 네, 거기가 마지노선이에요. 거기부터 가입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마지노선은 일반 회사 D사, G사의 저기 오블리직급에도 다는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는 집안을 안 보니까. 본인은 똑똑할 수가 있어도. 그래서 중상층 가정에서 잘 자라주신 전문직과 엘리트군 남성 직업군에서는 상위 10%가 20가지인 거예요. 전문직 그리고 엘리트군 20가지 종류고요. 재력으로는 집안 재력이 한 1, 20억서부터가 이제 마지노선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들 막 그냥 마케팅을 막 공작새가 막 날개를 펴듯이 너무 막 화려하게 하셔. 그래서 상위 1%만 하는 줄 아는데 상위 1%는요, 전문직 중에서도 학벌 좋고 집안 좋은 그런 VIP, VVIP급들이고요. 그 다음에 엘리트군에서도 상위 1%는 재산이 50억에서 100억 사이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혼정보회사, 노블레스 회사 이 업계 뻔히 알잖아요. 제가 근무도 또 했었고요. 그래서 제가 근무했던 뭐 N사, P사 이런 데 회원 뻔히 알아요. 50억 이상만 가입하냐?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위 10%인 한 1, 20억 정도, 그리고 학벌은 대졸부터 해외 유학, 그리고 남성은 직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직과 엘리트군, 요렇게 하는 게 노블레스 회사에서는 가입 가능한 마지노선이거든요. 따라서 노블레스급이냐, 그 다음에 거기가 마지노선으로 시작하는 거고요. VIP급이냐, VVIP급이냐, 로얄급이냐, 즉 상위 10%서부터 시작해서 꼭지점 정점까지 하는 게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고요. 노블레스라는 의미는 또 오실 때 너무나 막 재력 뭐 몇백억, 뭐 학벌 좋고 집안 좋은 전문직 막 이렇게 이런 사람만 있는 줄 알고 또 생각하시고 오셔도 서로 동상이몽, 아시겠죠? 그래서 일반 회사 갈 때는 내가 생각하는 노블보다 거기에서는 사용한 단어가 노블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희망하는 그런 레벨인지 자세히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상류층 결혼정보회사, 노블레스 결혼정보회사에서는 마케팅을 막 화려하게 해서 상위 뭐 1%, 0.1%만 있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다. 상위 10%부터를 노블레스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고요. 어디를 가입하시든 내 귀에 막 듣기 좋고 허파에 막 바람이 팡팡 들어가는 그렇게 좀 허황한 이야기들을 하시는 결혼정보회사나 커플 매니저는 지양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가입 후에 상담한 그대로 성실하게 진행이 가능한 그런 정보회사를 찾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결혼에 대한 상담 연락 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 노블레스라고 해서 동상이몽 많으니까 속지 마세요.